안녕하세요. 와우! 네, 언택트 시대의 슬기로운 클라우드 생활 5편, 네, 스마트 제조를 위한 클라우드 혁신 방안 사회를 맡은 도안구 기자입니다. 여러분들 바쁘신데 또 많은 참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많은 산업 현장에서 이제 혁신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 현장에서 어떻게 새로운 기술들을 도입할 수 있을지 전문가 한 분 모시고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오라클의 정광식 상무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오라클의 정광식이라고 합니다. 한국 오라클에서 제조산업 쪽의 cloud industry solution architect role을 맡고 있습니다.
요즘 많이 무척 바쁘시기도 하고 지금 이제 시국이 또 시국이긴 하지만 또 혁신은 또 그 물면서 계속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그러면 어떤 주제로 시청자들과 함께 하실지 한번 방송 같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1시간 내외 정도의 시간을 예상하고 있고요.
네.
제조산업의 디지털 transformation 트렌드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이를 지원하는 오라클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소개를 잠깐 드리려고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실제 고객들이 가지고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어떻게 클라우드로 migration 하고 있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사례에 대한 부분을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제조업들이 그 스마트 팩토리를 구현하고 있고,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를 어떻게 활용할 건지 고도화라는 측면에서 스마트 팩토리에서 발생되는 수집되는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고 분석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내용 첫 번째 섹션인데요. 제조산업 이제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어떤 트렌드들도 많을 텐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그 많은 제조 산업에서 지금 뭐 코로나19로 인해서 위기이자 하나의 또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게 뭐 하나의 어떤 그 좋은 도구로 어떤 기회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제조 산업 같은 경우도 비즈니스 모델들이 다양하게 변화해 오고 있고요. 그리고 제조 산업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이슈들을 보면 뭐 자동화나 여러 가지 어떤 시스템 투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슈들을 해결해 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통적으로 단순히 어떤 자동화만으로는 이러한 digital transformation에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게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인더스트리 4.0이다 라는 걸 통해 가지고 어떤 기술적인 측면, 그리고 그 기술적인 측면을 통해서 비즈니스 측면으로 어떤 digitalization을 하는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큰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4.0. 네.
그래서 디지털화 같은 경우는 다양한 디지털 기술들, 뭐 IoT, 클라우드, 뭐 analytics, AI, ML 기반의 analytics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단순히 비즈니스 관점에서도 기존의 운영을 개선하고 효율화시키는 데 그치지 않고 새로운 어떤 new business model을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전통적인 제조 산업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뛰어넘는 그런 것들을 디지털화를 통해서 많이 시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화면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은 제조 산업의 전체 프로세스, 연구개발부터 해서 제조, 생산, 물류, 서비스에 이르는 이러한 전체적인 업무 프로세스들을 다 digital thread라고 해서 디지털 정보를 통해서 연결하는 이런 과정들을 거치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단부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전 과정의 디지털화를 통해서 발생되는 고객 데이터, 그리고 제품 데이터, 그리고 어떤 생산 제조 환경에서 발생되는 이런 모든 데이터들을 분석하는 digital enterprise를 구축하는 게 하나의 전반적인 트렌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전에 뭐 real-time enterprise 이런 얘기했는데 이제 또 digital enterprise 이렇게 나오고 있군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발생되는 것들이 어떤 연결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제조 현장에서 발생되는 모든 접점들이 다 연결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제조 현장뿐만 아니라 제조 환경에 있는 어떤 시설들도 연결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지원하기 위한 어떤 새로운 환경의 어떤 제조 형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생산 설비에서 발생되는 여러 어떤 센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어떤 예측된 고장을 예측하고 사전에 정비하는 진정한 preventive maintenance 이런 것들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런 디지털화를 통해서 제조업의 어떤 digital transformation을 한다고 하는 것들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연결하고 통합, 단순한 연결과 통합이 아니라 실제 비즈니스화 할 수 있는 연결과 통합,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전체적인 비즈니스 프로세스, 비즈니스 시스템들을 지능화하고 최적화하는 이런 것들이 최종적인 어떤 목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디지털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새로운 어떤 비즈니스 어떤 가치들을 만들어내는 과정들이 최근에 어떤 디지털 기반 어떤 제조 혁신의 트렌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뭐 기술 혁신들이 워낙 또 빨리 또 진행되고 있으니까 또 고객들 상황도 그렇고 그래서 많이 이런 쪽에 이제 트렌드를 아시고 이미 고객들도 많이도 알고 계실 거로 보고 있는데요. 어떠세요?
네, 많은 고객들이 알고 있고 적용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좀 제조 산업 같은 경우는 다른 산업과는 좀 다르게 조금은 늦게 뒤따라가고 있는 그런 측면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또 안정성을 또 양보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런 어떤 그 글로벌 트렌드, 디지털 팩토리라든가 디지털 전환 쪽 제조업의 어떤 트렌드들을 봤는데, 그럼 요거를 위한 또 오라클 클라우드 서비스가 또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던데요.
네.
그 내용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러한 digital transformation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하나의 어떤 플랫폼이 될 수 있는 게 클라우드 기반의 어떤 서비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러한 그 오라클 클라우드 기반 어떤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러한 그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그 많은 그 솔루션 vendor들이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오라클도 마찬가지로 2019년 5월에 서울의 데이터 센터, 그리고 원래 2020년 5월에 춘천의 제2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두 개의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한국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해죠?
그리고 글로벌하게는 이러한 글로벌 비즈니스를 지원하기 위해서 글로벌하게는 2020년까지 한 36개의 어떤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그 오라클이 제공하고 있는 오라클 클라우드 Infrastructure라고 하는 전체적인 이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코어 핵심이 되는 데이터 센터 region을 통해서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서울과 춘천에 두 개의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 클라우드 우리가 인프라 서비스의 코어라고 할 수 있는 컴퓨팅, 그리고 스토리지, 네트워크, 그리고 보안이 더 강화된 2세대 어떤 이 클라우드 서비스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보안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강화한 이런 서비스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레이어로는 이러한 그 비즈니스 기업 workload들이 데이터베이스 환경에서 그 운영이 되는데요. 오라클이 가지고 있는, 그리고 오라클이 장점으로 생각하고 있는 다양한 형태의 어떤 데이터베이스 서비스, 그리고 최근에 자율 운영 형태의 데이터베이스 서비스 등을 통해서 클라우드 기반으로 이러한 데이터 서비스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네이티브 환경에서의 다양한 형태의 그 애플리케이션 개발, 그리고 통합, 분석하는 이러한 그 개발 서비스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클라우드 서비스 같은 경우는 오라클만이 그 단독적으로 진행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그 파트너들, ecosystem들을 통해서 서비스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생태계 중요하죠.
그래서 오라클은 기업, enterprise 고객들을 위해서 완전하고 아주 뛰어난 성능과 보안이 담보된 이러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에 대해서 오라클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clears throat> 장점을 간략하게 좀 더 말씀을 드리면, 기업의 이 workload들, 특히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에 좀 더 최적화되어 있는 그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네네.
그리고 뛰어난 성능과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을 하다 보면 초기보다, 그리고 사용을 하다 보면 그 성능이라는 부분들이 좀 예측 가능해야 되는데 그런 예측 가능한 어떤 그런 성능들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다른 경쟁사 대비해서는 좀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좀 더 저렴한 어떤 가격적인 경제성이 높은 이런 가격 체계를 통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1세대 클라우드가 가지고 있는 몇 가지 어떤 보안적인 이슈들을 보완한 2세대 클라우드 아키텍처를 통해서 좀 더 뛰어난 이런 보안 서비스를 가지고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또 취재하다가 계속해서 이제 enterprise에 최적화된 클라우드, 일반 웹 서비스, 웹 트래픽 이슈 말고 진짜 레거시한 인프라에서 돌아왔던 미션 크리티컬한 업무를 더 잘할 수 있는 클라우드, 이런 내용을 많이 하셨었죠.
네, 맞습니다. 실제 그 고객들이 사용하고 있는 아주 뭐 라이트한 그러한 그 서비스들 같은 경우는 모르겠지만 코어가 되는 서비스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환경에서 운영되고 있는 그런 그 workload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클라우드로 옮겨서 운영을 한다고 하면 아무래도 오라클이 가지고 있는 클라우드의 장점과 데이터베이스의 장점들이 좀 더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가 이제 되게 다양하고 종류도 많은데 고객들 입장에서 보면 이제 migration도 해야 되고 아니면 아, 난 애초부터 처음부터 OCI로 올라갈 거야 이런 고객도 있을 텐데 그런 어떤 migration 전략하고 사례도 준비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건 좀 부탁드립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클라우드로 옮겨가는 어떤 journey to cloud라고 하는 것들은 어떤 단계들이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고객사별로 그 단계에 맞게 그 클라우드 migration을 진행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그 온프레미스 환경의 workload들을 단순히 그 클라우드로만 이렇게 옮기는 lift and shift 하는 그런 것들이 어떤 초기의 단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초기의 단계에서는 그 클라우드 컴퓨팅을 통한 성능 그리고 비용적인 부분에 대한 어떤 그런 장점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계로는 단순히 workload들을 클라우드로만 옮기는 게 아니라 클라우드 환경의 장점들을 극대화해서 클라우드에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그 다양한 뭐 가용성이나 신뢰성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운영하는 move and improve 환경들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최종 단계는 뭐 좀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현대화라는 단순히 개선이나 어떤 그 이런 측면이 아니라 기존의 환경들을 클라우드 네이티브 환경을 통해서 완전히 현대화하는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그 애플리케이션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수요 변동에 탄력적으로 확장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전환하는 이런 한 세 가지 단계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탈바꿈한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러면 왜 클라우드로 가야 되느냐, 그리고 클라우드로 갔을 때 어떤 그 장점이나 어떤 효과가 있는지라는 것들을 살펴봤을 때, 뭐 특히 그 on-premise 환경에서 오라클 ERP, 즉 예를 들어서 e-Business Suite라고 하는 오라클 ERP 환경을 오라클 클라우드로 이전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한번 보시면 한 38%, 44% 정도의 어떤 비용적인 전반적인 어떤 TCO 관점의 어떤 비용적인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을 통해서 실제 on-premise 환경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어떤 성능적인 이슈들, 그리고 데이터가 많아지면서 그 ERP 내에서 우리가 조회나 어떤 reporting, 어떤 스피드, 그리고 그 ERP 운영 환경들을 구성하고 실제 준비하는 그런 과정들이 과거에는 많은 시간들이 소요되는데 그런 것들이 뭐 one click이나 이런 걸 통해서 뭐 1시간, 뭐 2시간 내에 그런 환경들을 만드는 이런 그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on-premise에 사용하고 있는 고객 애플리케이션들을 클라우드로 적극적으로 이전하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인프라가 또 다 all SSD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휴켐스라는 회사 사례를 또 이제 뭐 고객들한테 어떻게 이전했는지 그걸 또 보여주신다고 준비하셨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휴켐스라고 하는 정밀화학 쪽 그 고객사 사례입니다. 그래서 그 고객사 같은 경우는 그 저희들 ERP인 e-Business Suite를 on-premise 환경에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 on-premise 환경에 사용하고 있는 ERP 뿐만 아니라 연관된 시스템 전체 한 15개 시스템들을 다 오라클 클라우드 인프라로 이관한 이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관하셨네요.
그리고 사례에 대한 내용들을 잠깐 좀 더 살펴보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의 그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on-premise 환경에서 서비스하고 있던 ERP를 포함한 한 15개 정도의 어떤 시스템들을 클라우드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환을 통해 가지고 어떤 그 여러 가지 그 성능 문제나 어떤 그 비용적인 이슈들을 많이 해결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실제 휴켐스 같은 경우도 이러한 그 전환을 뭐 한 번에 한 건 아니고요.
네네, 단계별로.
단계별로 예를 들어서 첫 번째로 개발 환경에 이 클라우드 환경에서 먼저 구성을 해보고 그리고 검증을 하고 난 이후에 지금 production 환경, 그리고 고가용성을 위해 가지고 HA 구성, 그리고 지금은 DR까지 클라우드 환경에서 구성하는 이런 단계별로 클라우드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또 DR 구성도 여기 춘천센터를 또 서울과 춘천센터 있으시니까 그걸 또 활용하실 수 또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 primary를 그 서울센터 그리고 춘천의 어떤 DR 센터를 통해 가지고 전체적인 클라우드 기반으로 DR을 구성을 해서 서비스를 하고자 합니다.
DR 센터. 되게 찾아보기 힘든 고객이시네요.
네네.
좋은 사례를.
그래서 실제 이 그 클라우드 migration을 하고 난 이후에 그 효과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고객사에서 자체적으로 본인들이 클라우드 도입 전후를 비교를 해봤을 때 전체적인 어떤 TCO를 비교를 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라이센스 비용, 그 운영 비용 이런 것들을 다 봤을 때 기존 대비해서 한 33% 정도의 어떤 그 비용적인 절감 효과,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클라우드를 통해서 좀 더 안정성이 있는 환경 구성, 성능 이런 것들에 대한 그 효과들을 달성을 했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 휴켐스에 대한 그 내용들은 고객사분이 직접 그 소개를 한 그 동영상 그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동영상 내용들을 잠깐 보시면서 네.
근데 질문이 아까 디지털 게 하나 있어서 살짝 대답하고, 왜냐면 또 다른 손님이 오신 다음에 또 다시 나오셔야 돼서 초기에 답장은 누가 드리긴 했는데, 뭐 장인태님이 이게 질문하셨더라고요.
아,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기존 IT 시스템에서 현재 디지털화라는 명칭의 변화가 필요한 만큼 기존과 다른 점이 무엇일까요?
그 답변에 있는 것처럼 실제 그 단순히 이제 클라우드라는 게 어떤 도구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클라우드 환경을 통해서 기존 운영하고 있던 어떤 프로세스에 대한 부분, 뭐 운영에 대한 측면도 실제 기존 하던 여러 가지 어떤 프로세스가 바뀌겠죠.
네. 네.
즉시 필요한 만큼 사용하고 필요한 시점에 환경을 구성을 하고 그 고객사 그 현업 부서에서 요구하는 어떤 사항에 대해서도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전반적인 어떤 체계나 프로세스들이 디지털화돼서 클라우드 기반에서 서비스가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뭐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말씀하신 대로 이제 휴켐스 사례 소개 영상을 또 준비하셨더라고요.
네, 그 고객사가 직접 그 고객의 어떤 보이스로 말씀을 드리는 사례인데요. 저 잠깐 그 휴켐스 동영상 사례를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검토하시기 시작한 오라클을 선택하셔서 프로젝트를 시작했었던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팀장님, 오라클 클라우드를 왜 선정하셨나요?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 많은 시스템들 중에 제일 핵심이 이제 오라클 ERP, EBS를 사용하고 있고요.
ERP. 예, 예, 예.
그다음 모든 시스템의 데이터베이스가 메인 데이터베이스는 이제 또 오라클 데이터베이스거든요. 뭐 MS SQL도 사용하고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라클에서 클라우드를 한다고 하니까 이거 일원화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장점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에 또 이제 플러스 알파 요인이 더 있었죠.
네. 예. 네네. 그러니까 한 infrastructure에서 같이 오라클 어플리케이션과 데이터베이스를 서비스 받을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었고요. 또 다른 이유도 있으실까요?
그거 외에는 또 다른 이유는 일단 가격 경쟁이 제일 좋았습니다.
아, 가격이.
예. 그게 가장 현실적이죠.
<laughs> 예.
<laughs>
아, 그러니까 다른 경쟁사들과 가격을 비교해봤더니 오라클이 가격 경쟁력이 좋았다.
예.
예, 아, 그렇습니다. 감사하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혹시나 더 저기 여기 계신 분들한테 오라클 클라우드가 어떻다라는 장점 하나 말씀해 주실 게 있다면 어떻습니까?
아, 이번에 저희가 7월서부터 11월까지 좀 원래 한 두 달, 저는 한 두 달 정도 생각을 해갖고 시작을 하게 됐는데 처음서부터 이제 클라우드 관련 그 클라우드 비전을 명확하게 제시해 줬고요.
네. 예.
그리고 저희가 요구하는 뭐 검증이나 이런 부분들을 명확히 또 사전에 다 체크를 할 수 있었어요.
네.
그래서 다른 쪽 뭐 AWS나 이런 쪽은 좀 어떻게 그런 부분에서 좀 등한시하지 않았나.
네.
그래서 팔이 안쪽으로 굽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그리고 또 요번에 그 customer success 팀에 이제 지금 나와 계신 김현재 상무님 쪽에서가 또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셔갖고 상당히 그 사전 검토 때부터 일하기가 수월했습니다.
네.
예.
아, 예.
예.
저희가 기술적인 가이드를 잘 해드렸고, 가격 경쟁력도 있었고, 또 한 벤더로부터 모든 테크니컬 스택을 다 기술 지원 받을 수 있다. 이런 장점으로 선정하셨다고. 특별히 더 덧붙이실 클라우드에 대한 이유가 있으시다면요?
일단은 그 데이터베이스, 이제 하드웨어, 이제 서버, 특히 NT 서버나 이런 유지보수에서는 그 투입에 대한 그 비용 절감이 가장 큰 이슈로 다가옵니다. 해마다 이제 장비들이 계속 서버들이 이제 증가하거든요.
네네.
근데 문제는 증가에 대한 그 수요 때문에 교체 주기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발생이 되거든요.
예. 아, 네.
예산이 우선적으로 신규 사업에다가 이제 투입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지보수되는 이 서버들이 파트들이 단종이 되는 거예요.
네.
이제 저희가 좀 서버 상당히 오래됐거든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서버를 다 교체해야 되는데 그럼 일시적으로 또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거든요.
네.
그렇다고 그걸 또 순차적으로 할 수는 또 없거든요. 이제 이미 단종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라서 파트가 이제 공급이 안 되니까 그렇게 되니까 또 더더욱 또 이제 클라우드에 대한 관심이 또 높아지게 됐죠.
네. 네.
예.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어떤 그 비용적인 혹은 또 어떤 회사의 경영에 대한 그런 운영 이런 부분에서도 어려움이 있으셨던 것 같으시네요.